집이 이런 줄 알고.
불편해?
에?
불편해?
뭐가?
차가?
에이, 제가 저건 아주 아들 다르다.
니 차도 못해?
에이, 뭐하지. <laughs> 기능도 영 없고. 지금 완전 컴퓨터로.
그래, 요새 현대차가 잘 나오긴 잘 나오네.
컴퓨터로 내가, 어휴, 이번에는 신형 나온 거 지고 뭐 멋져. 완전 획기적이야. 문 전체가 자동으로 다 닫히고 다 자동으로 다 닫히고.
뭐 지 구십 말이가.
저, 저, 저 유, 유압이지, 다 차 문.
어?
문 유압이지.
그렇지, 새로 나온 거는 요 앞 뒷바퀴도 요 조향이 이십 도가 되고.
아, 그럼 코너링 좋겠네.
지금 내 차 저것도 상시 사륜이거든.
응?
상시 사륜 구동이거든, 항상.
응.
아니 그러니까 저 지 구십 말이가. 지 구십 그 나온다 얘가.
그 지금 지금 새로 나온 그게 완전히 풀로 이제 바뀌 나온 거예요.
그러니까 뒤에 각도가 이렇게 뒷바퀴가 이렇게 꺾인다. 앞으로 돌아가면.
십오 도까지.
좋네.
그러니까 코너가 팍 돌아가지.
코너 돌 때 좋다.
벤츠는 삼십 도까지 돌아가는 벤츠는 삼십 도까지 돌아가고.
코로나도 들어오고 뭐 씨발 주차, 주차할 때도 좋고.
근데 그 조향장 근데 이제 그 키로수 육십 킬로미터까지만
주차할 때 그럴 때 좋지, 좁은데.
뭐가?
돌 때 육십 킬로미터까지밖에 안 된다고.
그렇죠. 달리, 달릴 때는 그 쓸 일이 뭐 있어요, 뭐.
달릴 때는 그 달릴 때는 그게 안 된다고.
<laughs> 절단 날라고. <laughs> 참. 아휴. 아니, 뭘 전화를 했다. 그 사적인 전화 그래 많아갖고, 뭐 전화 들어오면 확인하면 안 하는겨.
어디?
전화.
여보세요?
그 전화 한번 했더만은,
응?
전화 한번 했더만은 안 받겠어. 입력 안 하는가 봐. 일, 일하는 날인가.
오, 전화를 했나?
이, 그, 뭐, 하나, 하나 한 개씩이다.
오, 크다 이거 뭐.
오리가.
응, 어디.
두 마리는 다른 다섯 명이 두 마리 나가서 안 하려고 한 마리만 더 있어.
한 마리씩인데.
한 마리씩 두 마리 같은
두 마리인데.
한 마리 두 마리가 왔다고?
어, 일 플러스 일이네 이거.
잘못 온 거지, 그럼.
그래, 잘못 오는 거 아이가? 잘못 오는 거 아이가?
난 앞으로 씨.
시간은 또 하는데.
아니, 반 쪼갠 것도 아니고. 오리가 한 마리, 크기가 얼마인데 두 마리가 오노.
좀 더 삶아야 되나? 뭐, 찌지도 않아.
뭐 됐다, 뭐. 그렇지.
이거는 이제 두 발씩 사람 씨 앞에 기다려.
맞다. 쇠가 빠지 기다려.
두 마리 시킬 인원이 들어온 방이 없는데 보니까.
쇠가 빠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.
그것도 찌개들 따라다니는데 뭐.
내가 아이씨, 뭐.
열두 시도 안 하고, 씨.
좋네.
야, 성게는 열기가 위로 다 올라오네, 위로 다 올라와. 야.
잘 올라, 당연하지, 그게.
아, 또 비행기 타고 올라가겠다, 이제. 아, 완전 완해 또 틈날, 작년 틈날보다 더 비잡한데, 막.
아, 여기가.
더워갖고 안에 막, 얼마나 인간이 많으면 안에, 공항에 히터를 안 틀어줘도 더워가지고, 얼마나 더운지.
어디? 비행기?
사람이 막, 씨.
비행기 못 타는데.
뭐 타나 공항에 그만큼 사람이 많다고 계속 줄 서갖고, 비행기 뜨는 시간 줄 서갖고 쭉 서갖고.
아.
대한민국 씨 제주도 없으면 할 뻔했나, 백이다.
그래, 씨. 해외 못 가니까 예약만 다 내려와가지고.
<laughs>
와.
언제 말이고?
어, 내가 나올 때도 그렇더라고.
오늘?
오. 어제, 어제.
오이, 금방 금방.
그리고 비행기 요금이 최고 싼 요금 그게 일반 저가 항공 그게 십만 원.
응.
오리가 엄청 큰 건 같다.
응?
오리가 원래 어, 기본이 많아져.
엄청 커.
어디 기분 안 하나 보다.
모가지 봐라. 길이가 아이고.
자, 한잔 하자.
없다.
음, 자, 한 잔.
어, 하나 하자. 어.
한 잔 하자.
집에 강아지 손보는 사람은 형수님이요.
응.
아, 얼굴은 안 비대.
자, 자, 자. 어.
손만 딱 보이대.
아, 그, 저, 이빨 닦을 때.
어디 자꾸 올려갖고 왜 이러노 그거.
응?
응? 올려갖고 왜 이러노?
우자는 게 아니고, 그, 잘 보나 또 안 보지, 그거. 아.
그래 한 이쯤 하고 보면 그
조회수 여섯, 여, 여,
그래.
응.
여섯 조회.
저번에 그거 해놨는 거 빨리 내라.
근데 육, 어.
씨, 일본 놈 쪽발이 욕을 너무 많이 나가 내가 씨.
아, 그거 나오대 맞아.
일본 놈 일본에 잡혀
내 이 얼굴 이야기하는 거 쪽발이 그 완전히 하고 뭐.
일, 일본에 잡혀가겠더라 씨. 빨리 그거 내라.
막내 마지막 판에 그 회사 깔리는 거 아닌데 그 때문에.
아, 근데 그, 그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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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사람도 없고, 쪽발이 해도 상관없다.
그런 거 보지 않아.
그렇게.
뭐 밥을 알리나 마.
빨리 내라.
퇴직금 깎아보고 안 좋은 거 아니야?
내놓을 필요는 없고,
대식가가 있더라고. 빼빼해도 그 양이 많이 먹어야 되는 대식가가 있더라고.
그렇지. 먹는 많이 많이 먹는 사람은 덩치 큰 사람보다는 빼빼한 사람이
뭘 먹어도 많이 먹어.
씨, 평소에 많이 먹어.
진짜 많이 먹을 때 우리 국물 안 먹고 면만 꼬들꼬들하게 해가 딱 네 개까지 끓여가 면만 먹어봤다. 국물 안 먹고.
나는 맨날 두 개 끓여도 다 못 먹어.
그거 끓여 먹으려고 많다 양.
그때 한참 때 우리 이십 대 초반에 그때는 두 개는 먹었지.
한창 때는 두 개 먹었는데 요즘 두 개 못 먹어.
항상 두 개는 기본 끓여 먹지.
형이 이제 한참 아이가?
세 개, 세 개 정도도 끓여 먹고.
아니, 지금 같으면은, 아니, 뭐, 나이도 이제 육십 안 됐는데, 뭐, 한참이지, 뭐.
한창인데 정년퇴직하고, 씨.
전, 전퇴직 언젠데?
십이월.
아,
올해, 올해 십이월 끝이요.
응.
만으로 딱 육십, 그냥 육십.
또 뭐 하나 왔다.
만, 만으로 육십.
만으로 만으로.
손님 왔다. 뒤에.
고양이 소리 나네?
생일 딱 되면 끝난다고요, 자동으로.
어. 연말.
아, 그 해 연말까지. 아, 그럼 일월말 딱 걸친 사람도 일 년 더 하네.
음. 최고 최고의.